원화 위기가 터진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높아요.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걸 한번 보시죠. 위기별 원달러 평균 환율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은요, 아이엠에프 때죠. 천삼백구십사 점 구칠 원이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천구 년입니다. 천이백칠십육 점 삼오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 십칠일까지 원달러 환율의 평균은요, 천사백십오 점 오공입니다. 굉장히 높죠? 역대 최고, 역대 최고. 역대 최고입니다. 자, 이 정도면 원화가 위기라는 표현 틀릴까요? 저는 원화가 위기라는 표현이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극단적인 위기라고 이야기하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원달러 환율이 더 높다는 것은요, 자칫 말입니다, 심각한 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환율은요, 외국인들이 보는 대한민국의 경제 시각이기 때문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만큼 어렵게 본다, 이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요, 지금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또 올라간다는 사실이에요. 천사백육십삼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원달러 환율이 워낙 많이 올라가니까 천사백, 예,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올라가니까 당국에서 구두 개입도 하고 실개입도 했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환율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뭐든 다 하겠다 이야기를 했고요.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실제로 달러를 풀어서 예, 원달러 환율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한 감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 결국 시장을 보면 왜 이렇게 올라갈까? 우리는 당연히 검토해 볼 수가 있는데, 뭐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니까 원달러 환율은 올라간다. 이게 필연 공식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공식이에요. 그런데 달러 인덱스도 구십구 점 오칠이면 이게 약달러여야지 강달러는 아닙니다.
백이 넘어야 강달러거든요. 일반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유로와 엔화, 파운드와 캐나다의 달러, 스웨덴의 크로나, 스위스의 프랑 이렇게 여섯 개 통화 대비한 달러의 가치잖아요. 백이 넘어야 강달러고 백이, 백보다 낮으면 약달러입니다. 구십구 점 오칠이에요. 그러면 약달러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원화는 지금 천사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뭔가 불안불안하다는 거죠. 왜 이렇게 엄청난 불안이 자꾸 덮칠까? 우리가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요. 예, 기본적으로 돈은 많이 들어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구월까지 경상수지, 대한민국을 국경선을 두고 달러가 넘어오는 게 팔백이십칠억 칠천만 달러. 오늘 예, 이번에 이대로 가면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있잖아요. 그러면 천억 달러가 넘어서 이천십오 년에 천오십일억 천구백만 달러도 넘어설 수 있다는 그런 전망까지도 나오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 아니 달러 유입이 많이 되는데 왜 환율은 계속 폭등할까? 결국 알고 봤더니 들어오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나가는 달러가. 나가는 달러가 한두 군데가 아니죠. 실제로 보시면 나가는 달러, 예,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장난 아니에요. 당장 말입니다. 당장 해외 투자를 많이 해요. 주식에 투자도 하고 증권에 투자도 하고요. 중국으로 나가기도 하고 일본으로 나가기도 하고 미국으로 나가기도 하고 유럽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데가 미국이겠죠. 지금 나가는 걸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이천이백이억 육천만 달러입니다. 굉장히 주식이든 아니면 채권에 투자하는 양이 늘었습니다. 그죠? 굉장히 많이 늘었죠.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도 삼십팔 점 팔 퍼센트가 늘었으니까 예, 작년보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간다는 거고요. 이천십구 년 대비해 보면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 적어도 네 배 가까이. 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네 배 가까이 나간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하면 적어도 말입니다. 다섯 배, 여섯 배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가 많이 들어와도 많이 나가는 거예요. 엄청나게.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해외 직접 투자도 자꾸 늘어요. 아니 이재명 정부가 사회주의 정부니까 좌파 정부니까 전부 말입니다. 기업만 예, 계속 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들이 어떻게 돼요? 최저임금 올라서 나가. 아니면 예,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때문에 나가. 아니면 노사관계법 때문에 나가, 노란봉투법 때문에 다 나가게 생겼습니다. 지금 해외 투자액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유월까지 벌써 이백구십팔억 구천만 달러입니다. 자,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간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육백억 달러가 넘겠죠. 이천이십이 년에 팔백십칠억 달러가 빠져나갈 정도로 우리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돈 빠져나가는 게 너무너무 심각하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들어오는 게 많으냐? 들어오는 것은 조금 조금은 있어요. 조금 조금은 있지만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가 많이 빠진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실제 빠지는 금액이 얼마나 되느냐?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순대외 금융자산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일조잖아요. 일조. 예, 일조 삼백사억 달러가 빠져나가잖아요. 예, 이 말은 여러분, 외국인이 국내에 투자한 것보다 내국인이 해외에 투자한 양이 훨씬 많다는 이야기예요. 이천십칠 년만 하더라도 순대외 금융자산은요, 예, 팔백구억 달러밖에 안 됐습니다. 이때가 처음으로 흑자를 냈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을 보십시오. 일조 천이십억 달러를 지금 흑자잖아요. 그만큼 해외에다가 주식 투자로 나가고요. 또 직접 투자로 나가고요. 그렇지 않으면 예, 지금 돈을 해외에서 번 돈은 해외에 놔둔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우리 시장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시장에. 저는 이거 진짜 충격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더 심각한 것은요, 앞으로도 돈이 더 빠져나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빠져나가느냐? 여러분 보시다시피 잠재 성장률이 계속 꼬꾸라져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지금 잠재 성장률 평균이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도 안 돼, 이 퍼센트도. 저성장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올해부터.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천삼십일 년이 되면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이천사십일 년이 되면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에 투자할 마음이 날까요? 투자했을 때 생산성이 올라가고 돈을 많이 벌어야 투자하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생산성이 올라가지 않고 돈을 못 벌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말입니다. 투자는요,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해외로 해외로 나갈 거예요. 생산성은 생산성대로 떨어지고 자본수익률은 자본수익률대로 안 나오고, 그러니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죠. 게다가 이재명 정부는 여러분 알다시피 기업들에게 모든 짐을 떠넘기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노사관계법을 확대하고요.
그러니 기업이 떠넘긴다고 해서 투자를 쉽게 할까요? 앞에서는 예예 하면서 투자한다고 하겠죠. 그러나 뒤로는요, 버티자. 오 년만 버티면 지나갈 건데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잠재성장률이 계속 망가지는 것을 보면 결국 말입니다. 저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위기의 상황은 굉장히 커졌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만큼 돈도 풀고 그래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결국은 환율 자체도 계속 올라가고 시장은 불안 그 자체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원달러 환율이요. 지금 평균 환율로 봤을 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도 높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경제는 위험하다는 뜻인가요? 원달러 환율은요, 외국인들이 보는 우리 경제에 대한 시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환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경제에 대한 불안감 내지는 공포감이 크다는 뜻입니다. 아마 외국인들은 더 철저하게 느낄 거예요. 문제는 앞으로 원달러 환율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돈은 계속 풀죠. 기업을 쫓아내는 속도는 더 빠르죠. 해외 투자로 나가는 사람들은 더 많아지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 원달러 환율은 그만큼 더 올라갈 겁니다. 기본적으로요, 돈을 풀어서 돈의 가치가 없어진 것도 있지만 이재명 정부의 정책 때문에 기업들이 도망가고 투자자들이 도망가는 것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요, 앞으로 원달러 환율은 굉장한 예, 상황에 놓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시장이 어렵다 어렵다. 저는 그 이야기가 현실이라는 뜻입니다. 안타깝.